우리는 답을 새롭게 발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답의 경험은 이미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우주 만물 만상의 이치를 알 만큼 충분히 그 이치에 대한 경험을 이미 다 한 거예요. 넘치게 한 거예요. 너무너무나 그냥 막 수백 번 그냥 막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넘치고 넘칠 정도로 이미 다 경험한 거예요. 새롭게 뭔가 모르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더 경험해야 될 게, 더 알아야 될 게 사실은 없는 거예요. 우리는 경험으로 이 우주 만물 만상의 이치를 이미 다 알 수 있는 경험을 다 한 거예요. 답이 이미 그 속에 다 있는 거예요. 보이는 속에 법이라고 하는 것, 자연의 이치라고 하는 것, 진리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자연의 이치가 드러남인 자연의 이치의 작용일 뿐이고, 들리는 모든 것이 다 그렇고, 느껴지는 느끼는 것이 모든 것이 다 그렇고, 생각 작용하는 것도 다 그렇고, 이렇게 이미 다 자연의 이치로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치대로 그 작용을 그냥 단지 선입관 없이 알고만 있으면은 그 이치가 저절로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 그렇게 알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은 이 가령 우리가 무지 무명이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눈뜬 봉사와 같은 거예요. 사실은 보면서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 자연의 이치가 요 속에 다 모든 것이 다 자연의 이치대로 되고 있는 것인데, 여기 다 자연의 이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눈을 뜨고도 모르는, 눈 뜨고도 모르는 상태일 뿐인 거예요. 다 엄연히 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대로인데 여기 자연의 이치가 다 들어있는데도 보이는 것도 그렇고 들리는 것도 그렇고 느껴지는 것도 그렇고 냄새 맡아지는 것도 그렇고 맛보여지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생각이나 의도나 감정이 알아지는 그것도 그렇고, 이렇게 번연히 다 모든 것이 자연의 이치로 진리로 연기작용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 그렇게 되고 있는 것으로 되고 있는데 눈 뜨고 보면서도 몰라요. 왜 모르느냐? 생각에 얽매여 있어서, 뭔가를 하려고 해서, 뭔가를 찾으려고 해서, 해결하려고 해서, 생각에 빠져 있어서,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이것을 갖다가 평가하고 판단해버리니까 있는 그대로의 진실이 자연의 이치가 안 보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눈 뜨고도 모르는 것 같은 그런 상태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러면 이 이치가 이렇게 본연이 이 모든 것이 다 자연의 이치, 보이는 이 모든 것이 그렇다는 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판단하자고 평가함 없이 그냥 알아지는 상태이기만 하면은 반드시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 눈에 보이듯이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려고 하면 그 하려고 하는 그 의도가 들어가서 왜곡이 돼서 그게 보이겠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안 보이는 거죠. 그걸 모르는 거죠. 의가 들어가서. 네. 그래서 그런 것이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래서 알고 나면은 다들 모르는 것이 이상하다라고 이야기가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모르는 것이 이상하다. 왜? 보는 것이 다 그러고 들리는 것이 다 그러는데 왜 이것을 모르냐 이거예요. 모르는 것이 이상하다라고 할 정도로 사실은 온갖 것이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고 맛보여지고 냄새 맡아지는 것이 전부 자연의 이치의 드러남이 뿐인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알아지려고 하면은 바로 평가 판단함이 없이 내가 본다는 그 내가 없이 그냥 알아지는 상태, 즉 그것을 부처님은 중도라고 이름하신 거예요. 그 상태면 그냥 알아지고 그냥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마음을 그렇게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요.
예, 컨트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즉 뭐냐, 컨트롤 하는 것이 쉽지 않다. 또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아, <laughs> 예, 그렇네.
응?
아이고.
마음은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응? 마음은 지가 작용하는 것일 뿐이기 때문에 어떻게 작용하든 단지 알아지는 상태면은 되는 거지 마음을 컨트롤할 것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알려고 함이 일어나면은, 알려고 함이 일어난다는 것이 알아진 상태면은 그러면 그냥 깨어 있는 거예요, 그게.
네, 네.